안녕하세요. 맛있는 사과 재배기술 알림이 삼도봉농장의 박희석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무심코 하는 실수, 바로 농약과 비료, 영양제 혼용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겉보기에는 살균제 뿌리면서 영양제도 같이 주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은 작물 약해와 약효 저하의 주범이므로 절대적으로 피해야 합니다. 따라서 오늘 본 영상은 농촌진흥청, 작물보호협회, FAO 보고서 등 공식 자료를 근거로 제작되었음을 분명하게 밝힙니다. 왜 농약과 비료, 영양제 이러한 것들을 혼용해서 할까요? 혼용하는 이유는 첫 번째로서는 노동력을 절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한 번에 방제하는 것과 영양제를 함께 공급함으로써 효율성을 기대한다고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두 번째로서는 비용을 절감하자는 것입니다. 이 농약 방제를 하는 횟수를 감소하게 됨으로써 많은 이점을 기대하고 한다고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렇지만 농촌진흥청 자료에 따르면 농약과 비료에 혼용하는 것은 약해를 발생할 뿐만 아니라 약효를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금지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혼용을 하게 되면 나타나는 문제점으로서는 첫째, 약효가 떨어지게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강알칼리성 비료를 가지고 시비를 할 때 함께 혼용하게 되면 농약 성분을 아주 분해를 잘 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균력과 살충력이 급격하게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서는 재배하고 있는 작물에 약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침전물이라든가 화상성 약해라든가 생리장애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프에이오의 작물 영양보고서에서도 비료 또한 농약과 혼용하는 것은 예측 불가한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에 작물에 상해를 입힐 수 있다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서는 물리성이 악화된다는 것입니다. 혼합을 하게 되면 침전이 생기기 때문에 결국은 분무기의 노즐을 막히게 해서 살포를 불균일하게 할 뿐만 아니라 그렇게 됨으로써 효과 또한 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서는 경제적인 손실을 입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노동력을 절약하려다가 결국은 약효가 떨어지거나 아니면 없어지게 되니까 약해가 발생하게 되어 결국은 더 큰 비용을 지출하게 되는 그러한 결과를 낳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러한 대표적인 금지 혼용 조합을 살펴보면 첫 번째, 제사 종 복합비료와 농약입니다. 제사 종 복합비료라는 것은 보통 엽면 시비용 영양제와 미량요소 혼합된 것으로 강알칼리성 성분이 포함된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농약 성분을 분해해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농사로와 한국작물보호협회 이러한 두 곳에서는 공통적으로 제사 종 복합비료와 농약은 혼용해서는 아니 된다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서는 강알칼리성 영양제와 농약을 혼용하는 것입니다. 피에이치가 높아지면, 즉 강알칼리성이 되게 되면 살균제, 특히 구리제나 유기인계 같은 성분을 포함한 것들은 분해가 너무나 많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약효가 급격하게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사과 재배 농가에서 실제적으로 약해 사례가 다수 보고되고 있다는 것을 참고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서는 인산과 황산, 이러한 강산성 비료와 농약과 함께 혼용하게 되면 농약의 안정성이 떨어뜨리게 됩니다. 결국은 약효가 불안정하게 되어지는데 특히 살충제 중에서 카바메이트계는 산성에서 매우 불안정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즘 많이 언급되고 있는 킬레이트제, 뭐 이디티에이가 되든 유기산 킬레이트 칼슘제가 되든 과다하게 혼합하게 되면 금속 이온과 결합되어 있던 것들이 킬레이트가 결국은 해체됨으로써 농약 성분과 반응을 해서 결국은 약효가 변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런 각 기관별 공식 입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촌진흥청에서는 농약은 원칙적으로 단용 살포를 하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런데도 영양제와 비료와 혼용하는 것을 금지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혼용이 필요하다면 반드시 혼용 가부표를 확인하라는 것입니다. 둘째, 한국작물보호협회에서는 비료와 농약 혼용하는 것은 약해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영양제를 포함해서 혼용하는 것은 지양해야지 된다는 것입니다. 지향이 아니고 지양입니다. 그리고 국제식량농업기구에서는 농약은 호환성이 입증되지 않으면 비료와 혼용을 금지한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 정입니다. 실제적으로 현장에서 일어나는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사과밭에서 살균제와 제사 종 복합비료를 혼용을 하게 되면 잎에 갈병과 낙엽이 발생이 되어 결국은 약해를 입게 되게 되겠죠. 두 번째 사례로서는 포도 농가에서 살충제와 고농도 요소를 혼용하게 되면 침전물이 발생이 되어 약효가 없어집니다. 결국은 방제 실패가 되겠죠. 사례 세 번째로서는 딸기 농가에서 영양제와 살균제를 혼용한 후에 이틀 저장한 후에 시비를 하게 되면 약효가 떨어질 뿐만 아니라 흰가루병이 발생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사용하는 원칙을 말씀드린다면 농약과 비료를 절대 혼용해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료를 주고 싶다면은 농약 살포와 최소 삼 일 내지 사 일 간격을 두고 별도로 살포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혼용 여부가 불확실할 경우는 혼용 가부표를 확인하거나 아니면 소면적에 먼저 시험 살포를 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피에이치 관리는 살포수는 중성 육 점 영 내지 칠 점 영을 유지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던 것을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한다면 핵심 포인트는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농약과 비료 혼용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금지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서는 제사 종 복합 비료와 강알카리성 영양제와 혼용은 약해의 주범이기 때문에 금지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비료는 비료대로, 농약은 농약대로 따로따로 시차를 두고 사용을 하는 것이 오늘의 핵심 포인트라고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봤던 것을 요약을 하면 오늘은 농약과 비료, 영양제, 혼용의 위험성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편리함을 위해서 섞었다가 오히려 작물을 망치는 결과가 생길 수 있겠습니다. 다음 사 편에서는 살포액 혼용 후 얼마나 버텨도 될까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장시간 함께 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